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수능 본고사를 앞두고 9월 수능 모의고사 응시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수능 모의고사 응시 신청 접수 및 시험 장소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된 자료입니다. 먼저 응시 신청 접수 및 시험 장소를 보면 재학생은 재학 중인 고등학교, 졸업생은 출신 고등학교 또는 학원입니다. 검정고시 합격자는 주소지 관할 시험지구 교육청 또는 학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지 관할 시험지구 교육청에 대해서는 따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교육과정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시험지구별 관할구역 현황, 검정고시 합격자 또는 출신 고등학교가 없는 수험생의 경우에는 동대문구와 중랑구는 동부교육지원청, 마포구와 서대문구는 은평구 서부교육청, 그 다음에 강남구 서초구는 강남서초교육지원청에 가서 접수를 하면 됩니다. 이것이 아마 수능 8월 달에 실시하는 수능 시험 볼 때도 이 검정고시로 합격한 사람이나 안 그러면 거주지가 다른 어떤 재수생의 경우에 해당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원 가능한 학원 및 시험지구 교육청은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수능시험 여기에 나오는데 아마 지금은 학원명이 탑재가 되어 있지 않고 그 수능 직전에 가서 아마 제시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홈페이지엔 탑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6월 달에도 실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비대면 접수란 게 있습니다. 재학생은 학교 재량에 따라서 절차를 간소화하여 접수 처리하고, 재학생 외 신청자는 졸업자, 검정고시 합격자 등은 사전에 접수처를 확인하여 전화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고 응시 수수료는 접수처에서 안내받은 계좌로 입금하면 됩니다. 시험지구 교육청 및 비학원생 접수 가능 학원 연락처는 수능 홈페이지에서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가상계좌로 이제 입금을 하면 됩니다. 12,000원 입금입니다. 재학생의 경우에는 공짜인데 재수생의 경우에는 12,000원입니다. 비대면 접수 시에는 사진, 신분증, 졸업증명서 등 별도 서류 제출이 필요 없으며 본인이 직접 접수하기 어려운 경우 대리 접수도 가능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접수처는 이제 앞에서 살펴본 같이 되어 있고요. 응시 신청 내역서, 접수용 응시 신청 내역서 및 수험표 양식 기재하고 응시 수수료 입금 계좌 안내 후 응시 수수료 입금이 확인되면 응시 신청 내역서 및 수험표를 신청자에게 회신한다. 별도 가상계좌를 한다 그랬죠. 가상계좌를 시험장별로 가상계좌를 사용하지 않도록 유의한다. 시험장별 가상계좌는 접수가 완료된 응시 수수료 수납분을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납부할 때만 활용된다. 그래서 일단 신청자가 접수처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접수 신청 전화나 이메일로 한 다음에 응시 신청 내역서 및 수험표 양식을 기재하고 그 다음에 응시 수수료 입금 계좌를 안내하고 응시 수수료 입금한 다음에 입금 내역을 확인한 다음에 응시 신청 내역서 및 수험표를 회신하고 이메일, 팩스 등으로 접수 완료가 된다. 이런 비대면 코로나19 때문에 그래서 비대면을 이제 졸업자와 검정고시 합격자 등이 하는데 시험지구 교육청이나 학교 학원 등에서 이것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수처에서는 사전 연락 없는 방문 신청자에 대해 기존 방식으로 접수하되 대면 방식으로 사전 연락을 해야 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접수 담당자와 방문 신청자 간 또는 방문 신청자 간의 접촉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한다. 손소독제를 비치하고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비대면 접수 시 상기 안내한 내용 외의 사항에는 방문 접수 방식을 준용하고 처리한다. 그 다음에 시험 당일날 응시자 본인 및 학력을 확인한다. 이런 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비대면 응시자의 본인 및 학력 확인은 시험 당일 1교시 본령 전에 지참한 신분증과 졸업증명서도 시험감독관이 확인한다. 비대면 접수한 사람들의 본인 및 학력 확인. 두 번째, 출신 학교에서 응시하는 경우에서는 응시 신청 내역서 및 수험표 회신 전에 졸업 여부를 확인하여 시험 당일 학력 확인 절차 생략한다. 그 학교를 졸업했느냐 확인한다. 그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6월 27일부터 7월 7일까지 5시까지다. 토요일 공휴일은 제외하고 9시부터 17시까지 운영한다. 학원은 기간 내에 자율적으로 운영한다. 학교는 재학생과 졸업생 접수 내역을 전국 단위 통합정보 시스템의 응시인원 입력조회에 7월 8일까지 입력하고 학원도 입력한다. 재학생은 국고지원이고 졸업생은 12,000원이다. 그다음에 지금 학원이 하겠다는 학원들이 신청하여서 검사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원에 관한 거고, 입금자 명의는 반드시 해당 시험지구 교육청 한다. 이런 가성 학원과 학교에 관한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하면 그 수능 원서 작성이라든지 그런 것을 이제 연습해야 되겠죠. 특히 사진 같은 것도 본 8월 달에 수능 원래 하기 전에 이렇게 하는 것이겠고요. 그래서 이 수능 모의고사 응시 신청을 잘 모른다고 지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에서 교육지원청은 이미 살펴봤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제 수능이 지금 안 되네요. 수능에서 한국교육과정 홈페이지에 가면 지금 수능에서 여기에 학원 리스트가 뜹니다. 그래서 가까운 학원 리스트에 가면 되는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이미 학원이 벌써 자기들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에 다른 외부 사람들을 받기가 힘든, 그래서 저기 보면 학원 시험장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학원을 지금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8월 30일 날 8시 40분부터 7시 5시 45분까지 하는 것을 지금 이제 학원이 이렇게 그걸 하고 있습니다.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근데 그래서 이것이 끝나면 이제 학원 리스트가 여기 엑셀 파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게 9월 서류 원서 접수 이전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원서 기간이 끝나면 이게 완전히 그 교육과정 홈페이지에서 삭제가 되는 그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평가 학원 시험장을 찾는 게 이제 문제다. 그렇게 해서 모의평가 학원 시험장을 찾는 게 문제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미 학원에서는 꽉 찼기 때문에, 학원에서는 자기들 그것 때문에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기회를 주기가 힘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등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하여서 아무튼 9월 모의고사가 이제 9월 모의고사를 이제 접수가 이제 곧 실시되고 있다. 9월 모의평가 시행계획이 지금 한국교육과정 홈페이지에서 6월 27일부터 7월 7일까지 접수하고 8월 30일 날 시험을 보고 9월 29일 날 성적이 통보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구체적으로 계획과 시행 공고가 지금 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뜨고 있고, 또 검정고시 출신자들은 가능한 학원 같은 것을 아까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참고하고, 그 다음에 학원은 이제 학원이 엑셀 파일로 뜰 것입니다. 그런 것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고려해서 이번에 9월 모의고사를 잘 접수하여서 11월 본고사 이전에 한번 제대로 된 연습을 하여 보기 바랍니다. 제대로 신청하여서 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